오늘 이 말씀 가지고서 다윗도 힘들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생활 하실만 하십니까? <laughs> 어떤 분은 쉽게 네 하시고 어떤 분은 힘듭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오늘 저 제목 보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윗도 힘들었습니다. 다윗도 힘들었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다니는 것이 하루 이틀 이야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26장의 마지막 부분에서도 십광야에서 이렇게 숨어 지내던 다윗을 또 사울 왕이 쫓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때 있었던 사울 왕의 모든 군사들이 잠을 자게 하시고 사울 왕도 잠을 자는 바람에 다윗은 거기에 가서 사울 왕의 창과 물병만 가지고 조용히 나와서 사울 왕으로 하여금 간접적으로 또 직접적으로 호통을 치면서 깨닫게 하였습니다. 다윗의 힘든 그 시간은 사울이 한번 깨달았다고 해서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생각하기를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언젠가는 사울 왕에게 잡히는 날이 오겠다 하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생각하고 고민한 끝에 그가 도망을 하기로 결정을 하는데 어디로 도망을 갑니까? 1절의 말씀을 보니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도망을 하기로 작정을 합니다. 성경상의 시간을 보면 약 한 2년 정도 되었을 거라고 그래요. 그 2년 전쯤에 블레셋에 도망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똑같은 왕, 아기스 왕에게. 아기스 왕에게 다윗이 도망을 갔다가 그때 그 아기스 왕의 신하들이 다윗을 향해서 저 사람 사울 왕의 그 군대 장군이 아닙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침을 흘리며 미친 척하여 이제 거기에서 도망쳐 나옵니다. 그때 그 아기스 왕에게, 그때 그 블레셋 나라에 다시 다윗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였겠습니까? 다윗 스스로 생각한 지혜였겠습니까? 적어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였다라는 증거는 성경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무엘상 27장 전체 내용 중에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하나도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물론 에스더 성경처럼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굳이 등장하지 않아도 그 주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요 하나님의 섭리인 그런 성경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우리가 본 이 사무엘상 27장 말씀 안에서의 다윗의 모습을 보면 지금 하나님과 좀 상관없이 자기 스스로 자기의 지혜를 따라서 도피하고 또 숨어 지내고, 나중에 쭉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 살펴보시겠지만 다윗이 거짓말하고 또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시의 상황에서 어떤 나라이든지 간에 군사들이 많으면 가장 최고였었습니다. 힘만 막강하면 됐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비록 미친 척 하면서 다윗이 그때는 자기 손을 벗어났지만 아기스 왕의 입장에서는 더 많은 600명이라는 군인들을 데리고 다윗 왕이 자기에게로 오겠다라고 했을 때 손해볼 장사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냥 다윗의 충성심만 잘 확인하면 되었습니다. 다윗이 마음먹은 이 전략이 먹혀 들어갔는지 4절의 말씀에 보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사울 왕이 더 이상 다윗을 수색하지 않습니다. 이제 찾아다니지 않습니다. 사실은 찾아다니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분명히 26장 말미에 사울 왕이 이제 다시는 너를 쫓지 않겠다. 그러고 다윗을 부르기를 내 아들아, 내가 범죄하였다, 잘못하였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언제 그랬느냐는 식으로 또 이 다윗을 쫓아다니려고 했는데 다윗이 그걸 알고 있었던 것이죠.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사울 왕이 다윗을 추격하지는 않았지만 다윗과 아기스가 여러 날 한 군데에 사는 것은 또 쉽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그래서 아기스에게 요구합니다. 지방성읍 하나를 자신에게 달라고 말이죠. 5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시글락이라는 지방 한 성읍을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줍니다. 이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아기스 왕과 다윗이 함께 지내면 아기스 왕이 다윗을 통해서 아기스 왕 스스로 자기 손에 피 묻히지 않고 다윗을 통해서 하고 싶은 일들을 계속 했을 것입니다.
자기의 꾀를 가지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블레셋으로 간 다윗. 하나님께서는 답답하신 상황 속에서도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거기에서 지방 영주로 살면서 좀 재밌는 일을 합니다. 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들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오늘날로 따지면, 오늘날 흔히 쉽게 할 수 있는 말로 따지면 저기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 이런 사람들은 좀 산적 같은 사람들입니다. 마피아 같은 사람들입니다. 주변 이리저리 흩어져 있는 주민들 등쳐서 약탈해서 자기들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 사글락이라는 지방의 영주로 지내면서 자기 군사들, 군대들을 거느리고 이 나쁜 놈들을 치러 다닌 것이었습니다. 이걸 자칫 잘못 생각하면, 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나쁜 놈들을 손을 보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을 정당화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요구하신 적도 없고 다윗이 이 일을 통해서 하는 일을 보면요, 자기의 행동이 나중에 소문이나 흔적으로 남을까봐 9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오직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그 약탈한 것들을 나누고 자기도 가졌습니다. 거기에 있는 주민들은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죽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누구도 쉽게 죽이지 않도록, 적군 외에는 죽이지 않도록, 심지어는 나발이라는 그 포악한 사람, 지혜 없는 미련한 사람까지도 다윗을 통해서 죽이지 않도록 그 아내 아비가일을 통해서 다윗을 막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다윗이 비록 마피아 같고 산적 같은 사람들이지만 그 주민들을 약탈하면서 다 죽여버립니다. 다른 사람의 재산을 빼앗아 비록 나쁜 사람들이지만 그렇게 살았던 것이죠. 한국에는 홍길동 같은 그런 의적이라 그러나요? 그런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그때 당시에 조선의 그 상황 속에서는 아마 그 홍길동 같은 그런 사람이 일반 백성들에게는 좀 인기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 그 사람도 법을 어기는 사람이면은 틀림이 없지요.
다윗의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셨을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셨을 리가 없습니다. 다윗의 영성도 이때 당시에 그렇게 좋을 가능성이 없죠. 신학자들에 의하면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 전체를 걸쳐서 다윗이 시편을 굉장히 많이 기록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26장에 십광야에 사울 왕에게 쫓길 때 사울이 시편 51편을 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사무엘상 27장 안에 이 사건 안에서는 다윗의 시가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기도한 내용도 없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내용도 없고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을 한 내용도 없습니다. 사무엘상 27장 전체 하나님의 이름조차 등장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손을 놓지는 않으십니다. 나중에 결국은 어려운 형편이 됩니다. 사무엘상 28장으로 넘어가면 아기스 왕이 다윗을 굉장히 신뢰하고 자기의 경호대장으로 삼고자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다윗과 아기스가 한 편이 되고 아기스 왕이 이스라엘을 치러 갈 때 다윗을 향해서 같이 내 편이 되어서 싸워줄 줄을 믿는 그런 지경으로 가게 됩니다. 굉장한 위기의 상황에 도달하게 되죠. 다윗은 자기가 실제로는 산적 같고 마피아 같은 아말렉 족속들을 쳤지만 아기스 왕에게는 어디를 침범했다고 이야기했습니까? 10절에 말씀해 보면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유다 지파는 어디죠? 다윗이 어느 지파입니까? 지금 설교는 들으십니까? 네. 설교 듣고 계시죠? 다윗은 유다 지파 아닙니까? 다윗이 지금 자기 스스로 자기 지파를 쳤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 아기스 왕의 입장에서는 비록 거짓말이지만 다윗이 자기 종족을, 자기 지파를 이렇게 싸워서 약탈해서 왔다라면 이제 다윗은 돌아갈 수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참 아기스는 다윗의 이런 말들을 계속 믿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윗에게 이 상황 속에서 야, 너 나한테 말도 하지 않고 어떻게 블레셋에 가서 살고, 그리고 왜 계속해서 거짓말하고, 그리고 비록 나쁜 놈들이긴 하지만 나도 걔네들을 미워하지만 걔네들을 그렇게 치고 그렇게 죽이고 이러면 되냐, 너 그렇게 거짓말하고 살면 되냐, 앞으로 이스라엘의 성군이 왕이 될 사람이 그러면 되느냐, 이런 말씀 한 번쯤 하실 법한데 아무 말씀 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뭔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잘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특별히 훈계하시거나 책망하시지 않을 때, 아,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건가? 착각하면 곤란합니다. 착각하면 곤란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가지 않아도 뭐 아무 일도 없네. 애들 학교 잘 다니고 직장생활 평탄하고 우리 가족들 다 무탈하게 잘 지내네. 그때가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여전히 다윗에게 남아있는 것이죠. 다윗이 비록 옳은 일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삶에서 은혜를 거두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는 삶을 정말 꼼꼼히 점검해보고 돌아본다면 참 부끄럽기 짝이 없는 것들이 어디 한두 가지겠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 풍성하심, 오늘 권사님이 그런 기도를 했죠. 자비와 사랑의 풍성하신 하나님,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그 자비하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이 풍성하지 않았다면 여기에 과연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분쯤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심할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아니, 의심할 때가 얼마나 많았냐 정도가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의심을 넘어서서 구체적으로 생각으로, 말로, 마음으로, 삶으로, 행동으로 저지르는 우리의 죄를 카운트해 본다라면 감히 저부터 시작해서 고개를 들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성경을 보면 위대할 것 같은 인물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 좀 그랬습니다. 그 위대한 아브라함도 아들 이삭을 바치는 부분에서는 너무너무 위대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두 번이나 속이지 않았습니까? 거짓말하지 않았습니까? 이삭도 아버지 닮아서 또 똑같이 그랬어요. 부전자전 할 게 따로 있지 그런 거는 똑같이 닮죠. 야곱은 맨날 남 속이고 또 자기도 이 친척 중에서 자기보다 한 수 더 위에 있는 삼촌 라반을 만나서 또 속임을 당하기도 하죠. 모세도 영웅이 되어보려고 하다가 사람들에게 이제 그 자기 히브리 백성들의 영웅이 되어보려고 하다가 오히려 그 일이 발각나는 바람에 사막으로 도망가지 않습니까? 40년을 거기서 지냅니다. 위대한 인물들도 다 힘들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분들도 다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만 그랬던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랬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제자들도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 큐티 본문이 열왕기상 이제 말씀인데 오늘 새벽에 우리 노 목사님 새벽 설교하실 때 그런 얘기했어요. 솔로몬도 하면 안 되는 이방 나라의 여인들을 자기 왕비로 계속 이렇게 맞아들이게 되는데 성경상에는 하나님께서 곧바로 그것을 잘못했다라고 말씀하시지는 않지만, 드러나지는 않지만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고 있는 게 결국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이 쌓은 그 사람의 이 선하지 않은 행위가 나중에는 큰 문제로 결국은 나타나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부분 아닙니까? 다윗이 이렇게 거짓말하고 사람을 쉽게라기보다 비록 나쁜 사람들이긴 하지만 죽이고 한 이런 일들이 나중에 뭘로 이어집니까? 밧세바를 범할 때, 그리고 밧세바의 그 남편을 무고하게 죽일 때, 이때 그는 사막에서 하나님의 다루게 하심을, 하나님의 훈련하심을 잘 받아서 그때 점검했었더라면 아마 그 이후에 있었던 밧세바 같은 그런 사건, 그 남편 우리아를 죽이는 그런 사건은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10년여 정도의 다윗에게 왕이 되기 전까지의 훈련의 시간을 허락하셨던 것은 바로 그 10년 동안에 하나님의 학교에서 제대로 된 왕이 되는 그런 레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의 이 레슨은 다윗에게 있어서는 점수가 아주 제대로 나오지 않을 낙제에 가까운 그런 공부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윗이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때 그랬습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그가 그렇게 했던 세월들을 다 회개할지 회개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철이 들면 깨닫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우리를 계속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눈에 그렇게 서운하고 그렇게 답답하고 그렇게 안타까운 짓들을 하여도 우리가 여전히 주의 긍휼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의 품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세상으로 뛰쳐나갔던 탕자, 그 둘째 아들. 그 둘째 아들이 떠난 이후에 그 아버지는 늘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단 한 가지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단 한 가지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뭡니까? 하나님을 완전히 부정해버리는 것. 예수님과 자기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는 것. 그 일만 하지 않는 이상은, 우리 안에 부족함과 연약함과 안타까움 충분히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문제는 다윗도 그랬다고 해서 아, 나도 좀 그래도 되는구나, 지금 이 말씀의 위로를 그렇게 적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됩니까? 이런 세월이 다윗에게 있었던 다윗의 흑역사였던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오늘도 보좌 우편에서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지 그걸 빨리 캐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일매일, 날마다 날마다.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루라도 하나님을 속타게 애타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드리고 하나님의 기도하시는 그 기도가 무엇인지 헤아려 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늘 말씀 앞에서 그것을 점검하시고 들으시고 또 하나님께 물으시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늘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같이 먼저 기도하고 찬송을 하겠는데요.